그러고 보니 맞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유튜브 구독자 1300명 구독을 찍었습니다. 계속 1290명에서 계속 안 올라서 좀 내가 활동을 안 해서 안 되는, 좀 오래 걸리겠구나 생각했는데 1300 구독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마음 같아서는 1500 구독을 찍으면은 그때 하려고 하지만 그때 너무 1500 구독자까지는 내가 너무 과한 욕심인 것 같아서 그래도 그 100 단위로 이렇게 1300을 찍었다는 게 어딥니까?
아, 띄어쓰기가 안 되네.
네, 정말로 감사한 의미로 제가 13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나올 때 아마 제가 댓글에다가 이제 신년을 맞이해서 제가 어떻게 활동했으면 좋겠나, 어떤 그림을, 어떤 거 animation 좋아하나, 어떤 캐릭터 좋아하나, 애니, 엘소드 캐릭터 이런 것도 좋으니까 어떤 게임의 캐릭터를 좋아하는지 적고, 그 다음에 왜 그걸 좋아하시는지 그거를 애정 있게 글을 쓰고 막 그러시면 적어 주시면 됩니다. 적어 주신 다음에 그 댓글에다가 그거를 올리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딱 5분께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시노사비 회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시노사비 회지에서 저 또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설치류를 5분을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잠시만요. 이번에 새로 나온 회지인데 설치류입니다. 설치류. 네, 이번에 설치류가 이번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네, 여기 보시면은 많은 분들의 이게 그 도감, 네, 여기 일러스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12월 소코에서 이때 나왔고요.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제가 이 영상을 나오고 나서 네, 일주일가량 시간을 드릴 테니까 댓글을 네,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댓글을 달아주실 건지 제가 그 주제를 거기 뒷 영상에다가 넣을 테니까요. 제가 그 추후에 또 당첨자 발표 영상을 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갑작스런 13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하게 되었는데요. 댓글을 달아주실지 좀 걱정되네요. 영상 활동이나 유튜브 활동도 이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네. 아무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